럭셔리 구독자, 아, 시청자, 아, 뭐야, 애청자. 네, 다시 할게요. 럭셔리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저는 케이스를 벨리 케이스라 그러죠? 이거 합니다. 이건데 우드 케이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화려한 것들도 있잖아요. 근데 문득 그런 생각을 했어요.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. 사실 이렇게 들고 다니고 싶어요. 근데 이러면 망가질 우려가 좀 있어가지고 가장 깔끔한 케이스를 쓰고 있습니다. 아주 오래됐어요, 이거 쓴 지. 아, 저는 진짜 물건을 깨끗하게 쓰는 편인 것 같아요. 예, 자동차를 타더라도 트렁크에 든 게 없어요. 사면은 그대로 끝까지 탑니다. 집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뭐 휴대폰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깔끔하게 쓰는 편인 것 같아요. 사실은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제 다음 카페인데, 제 어떤 소식이나 그런 것들을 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이 먼저 알기 때문에 이거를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앱. 숫자로 따지면 오늘 화보 찍으면서도 한 3번 들어갔나? <laughs> 심심하면 들어가요. 심심하면. 버릇처럼 습관처럼 돼가지고 무의식인 것 같아요. 없더라고요. <laughs> 오늘 잠깐만요. 다시 들어가 볼게요. 오늘 없는 것 같은데? 아, 7인의 부활, view, 퀴즈, 인터뷰 이런 캡처본들이 나왔네요. 근데 뭐 특이한 건 없습니다. 그쵸. 여기에 대해서 제가 여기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B컷도 최대한 뭐 이렇게 안 쓰더라도 이렇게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유튜브 제가 한번 볼게요. 저 진짜 리얼로 해가지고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요즘에 UV방 보네요. UV방 최근에 구독했는데 이거 너무 웃겨가지고 UV방 중에 저는 그 종국이 형 편이 레전드라고 생각해요. 아, 그거 보고 진짜 너무 웃었어요. 예. 구독은 많이 했는데 제가 딱히 많이 시청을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전혀 가리지 않거든요, 장르를. 아이돌, 락, 힙합, 발라드, 클래식까지 다 들어요. 뉴진스 Super Shy 있고 그 다음 곡이 터보의 트위스트 킹입니다. 세 번째가 카라의 Rock You, 그리고 Stand By Me, When the Night Has Come 이 팝송 있고 갑자기 원더걸스로 다시 갑니다. Two Different Tears, 그 다음에 아이들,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. 그러다가 갑자기 연결고리가 나오네요. <laughs> 그 다음에 보아의 Number One 있고요. 그 다음에 갑자기 MC 스나이퍼, 소라소라 푸른 소라, 그 다음에 패닉의 기다리다. 가다가 여기까지 갑니다. 허니 패밀리 사진. 이거 <laughs> 아는 사람 있어요? 난 그래 널 잊지 못해.
안 해요? 은근히 많네. 저는 항상 추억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이에요. 저는 항상 이런 <laughs> 식으로 봄에 듣는 노래요. 전 더크로스의 Don't Cry 추천드립니다. 이젠 안녕 네, 진짜로 반항 심리가 있어가지고 오히려 여름에 캐롤을 듣고 겨울에 겨울 노래를 잘 안 듣습니다. 제가 정말 원래 사진을 안 찍어요. 심지어 거울도 잘 안 보거든요. 근데 이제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었는지 7인의 탈출 드라마 찍으면서 갑자기 외모에 좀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팬분들이 제 사진 이렇게 뭐 미공개 사진, 뭐 어디 안 나온 거, 내 완전 저의 일상 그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사진 찍는 버릇을 들이기 시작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너무 찍어대는 거지. 그래서 작년에 한 500장 찍었어요. 제 셀카만. 그것도 select 된 것만. 그래서 제 셀카가 거의 다예요, 사실. 제 셀카가 거의 다고, 밥 먹는 거. 한 작품을 했을 때 제가 설정을 해요, 몸무게를. 이거 끝날 때까지 이걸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를 먹었나만 찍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찍냐면 밥이 딱 나왔어. 나왔어. 끝. 이렇게 찍는, 예, 체크용으로 밥 사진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일 최근에 있는 사진은 제 럭셔리 화보를 찍었어요, 제가 최근에. 그래서 그거 <laughs> 제가 어제 먹은 거. 어제 여기 오기 전에 저녁에 먹었던 육개장 사발면. 육개장 사발면에 김치에 와인 먹었습니다. 제 라면을 정말 좋아해요. 헬멧 쓴 접니다. 자전거를 좀 탔거든요. 너무 덥거나 너무 춥지 않는 이상 자전거를 좀 이용하는 편이에요. 그런 감성을 되게 좋아하고 실제로 그런 감성이 있죠. 그 앞에 바구니 있고 바게트빵 이렇게 <laughs> 앞에 있고 뭔 감성인지 알죠? 그런 느낌으로 타는 거예요. 뭐 운동 목적도 아니고 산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산책. 메모장도 쓰죠. 예. 그리고 제가 비밀번호를 잘 못 외워요. 특수문자 넣어야 되고 숫자 넣어야 되고 대문자 소문자 섞어야 되는 게 있고 너무 헷갈려서 그런 비밀번호를 다 써놨어요. 그리고 뭐 자전거 자물쇠 비밀번호. 아, 일기 안 씁니다. 네, 일기 안 씁니다. <laughs> 쇼핑은 뭐 하는 시절이 있었죠. 네, 지금은 전혀 안 하는데 지금은 뭐 정말 필요한 것들 생필품만 사고 더 비우려고 하는 작업에 들어가고 싶거든요. 지금 좀 미니멀리스트를 추구하고 있는데 이것보다 한번 더 비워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배달앱은 아예 안 씁니다. 그러니까 쓰긴 써. 누가 상품권 주면. <laughs> 다른 걸 떠나서 치우는 게 너무 귀찮아요. 치워야 되잖아요. 배달 음식은 무슨 수를 써도 남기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라면을 먹습니다. 라면을 먹거나 저희 집 앞에 좀 맛집들이 많거든요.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.
무조건 다 본명, 이모티콘 아예 없고 세 글자, 두 글자 이렇게. 이게 왜 이렇게 많아? 283개 있네요? 왜 이렇게 많지? 근데 이 중에 연락하는 사람 5명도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뭐 다른 사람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있어서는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계속 이 바보 상자 안에서 이게 계속 놀고 있는 게 지배 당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스마트폰 나왔을 때도 안 바꿨거든요. 근데 편리하긴 해, 솔직히. 편리하긴 한데 이게 거리를 둘 필요는 있겠다. 예, 그거는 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. 거북목 대고 다 길에서 이러고 있잖아요. 쉴 때 진짜 정말 아무것도 안 하려고 노력하고 최대한 많이 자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 신기록을 또 한번 세웠어요. 19시간 수면했습니다. 19시간. 그리고 예전에는 그게 됐었는데 잠 깨더라고요. 너무 피곤한데 한 5시간 정도 자면은 똑 떠져가지고 잠을 쉽게 들지 못하고 있어요. 근데 최근에 제가 종박연이라고 하죠. 마지막 인사하는 자리가 있는데 그거 한 지 한 2주 정도 지났는데 다음날 정확히 편도염이 걸리면서 엄청 아팠어요. 아파가지고 19시간을 잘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잘 안 아프거든요. 근데 1년에 한 번 정도 엄청 크게 아프곤 하는데 그게 이번이었던 것 같아요. 네, UNLOCKINTERVIEW 제 핸드폰에 관해서 토크를 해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서 굉장히 신선했고 재밌었습니다. 럭셔리 구독자 여러분, 저처럼 아프지 마시고 <laughs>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날씨도 좋으니까 밖에도 나가서 노시고요. 네, 건강하세요.